다양한 포즈 부탁드리고요. 예. 자, 왼쪽, 가운데, 오른쪽, 이 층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.
먼저 저기서부터 좀
왼쪽부터. 아, 예, 예, 왼쪽부터.
아,
예. 하나, 둘, 셋. 좋습니다. 가운데 갈게요. 행복한 표정으로 하나, 둘, 셋. 중간중간에 영상도 있을 수 있으니까 표정을 관리 끝까지. 예, 자, 오른쪽. 하나, 둘, 셋. 이 층. 하나, 둘, 셋. 그 다음에 스페셜 포즈. 종이를 좀 집으셔서 이렇게 종이를 날리는 게 또 이, 이 스토리 오브 마이 라이프의 예, 특징이니까 종이를 한번 날리면서 찍겠습니다. 예, 적당히. 예. 그러니까 예. 저, 얼마나 날리려고 그래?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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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자, 여러분 사진 잘 찍으셔야 돼요. 갑니다. 하나, 둘, 셋. 찍으세요.
내 머리 맞은 것 같아.
좋습니다. 제가 마무리 멘트 할 때 동안 좀 편안하게 좀 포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스토리 오브 마이 라이프 이렇게 그래이공 삼 회차 마지막 회차까지 진행했습니다. 아까 정욱진 배우가 얘기했지만 공연 한 달 정도 남았으니까 끝까지 사랑해 주시고 우리 이창용 배우, 정욱진 배우 끝까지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. 부디 건강한 상태로 공연 관람 이천이십사 년도 꾸준히 해주시고 저희 그래이공 사랑해 주시고 해화로운 공연 생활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좀 해주시고요. 몇 명 계시더라고요. 자, 오늘 협조해주신 두산아트센터 그리고 스태프분들, 배우분들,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마케팅 하시는 분들, 그리고 관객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조심히 돌아가십시오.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. 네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슬슬 우리가 마지막 할 거, 할 거 있으니까요. 예, 예.
아, 고맙습니다.
조심히 들어가십시오.